손톱은 손가락 끝의 피부를 보호할 뿐 아니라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건강 지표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평소와 다르게 손톱의 색이나 모양이 변했다면 몸에 이상이 생긴 것은 아닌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손톱이 알려주는 건강 신호 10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얀 손톱. 손톱이 하얗거나 창백한 푸른 빛을 띈다면 호흡기 질환이나 간 질환을 의심해 볼수 있습니다. 호흡기 질환으로 인해 호흡이 불편한 경우 체내 산소가 부족해져 손끝까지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손톱이 하얗거나 푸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또 간이 좋지 않으면 손톱이 하얗게 보일 수 있는데 이것은 황달 때문입니다. 간 질환의 합병증으로 황달이 올 경우가 많은데 황달이 있으면 혈액 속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단백질인 헤모글로빈이 줄어들어 손톱이 하얗게 보입니다. 두 번째 보라색 얼룩이 있는 손톱 손톱이 자라도 보라색 혹은 자주색 얼룩이 이동되지 않은 채 가만히 있다면 혈액이 탁하고 순환이 잘안 되는 것을 뜻합니다. 이 경우에는 고혈압이나 중풍, 심근 경색을 의심해 볼수 있습니다. 또 손톱이 하얗게 변할 때까지 눌렀다가 떼었을 때 분홍색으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빈혈이나 혈액순환 장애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 노란 손톱. 손톱 색이 노랗다면 호흡기질환이나 천식 같은 만성기관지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조갑진균증이라는 손톱 무좀일 수도 있는데 이 곰팡이 감염은 손톱 색을 하얗거나 노랗게 변하게 하며 손톱을 두꺼워지거나 뒤틀리거나 들뜨게 합니다. 또한 노란색이나 녹색 손톱은 당뇨병의 초기 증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면역 체계가 약하기 때문에 세균 번식이 활발해 손톱의 색을 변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검은 손톱 검은 세로 줄 손톱이 외부의 충격을 받으면 손톱 밑의 피부 안쪽에 생긴 출혈 때문에 손톱이 검게 변합니다. 이런 증상은 시간이 흘러 손톱이 자라면서 자연히 사라집니다. 그렇지만 검게 변한 부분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손톱 무좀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손톱 아래에 검은 세로줄이 있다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의 멜라닌 세포의 악성 종양인 흑색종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흑색종은 피부의 악성 종양 중에서 사망률이 가장 높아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쉽게 갈라지고 부서지는 손톱. 손톱이 쉽게 갈라지고 부서진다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거나 비타민 A, B, 단백질 등 영양이 부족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한 다이어트로 인해 단백질의 한 종류인 케라틴이 부족한 경우에도 손톱이 부서질 수 있지요. 이 경우라면 달걀, 우유 등의 고단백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외에도 갑상선 호르몬이 지나치게 많이 분비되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앓을 때도 이 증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세로 줄이 난 손톱. 손톱에 세로로 주름진 선이 있다면 동맥경화나 혈관계 질환, 고혈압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주로 나이든 분들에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세로선이 검은색이라면 피부암의 일종인 흑색종일 가능성이 있으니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가로선이 있는 손톱. 폐렴, 감기, 편도염, 중이염 등의 질환이 있을 때는 손톱에 가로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아연이 부족하면 손톱에 있는 신생세포들이 비정상적으로 발달하여 흰 반점이나 가로줄이 생기기도 합니다. 만약 이 가로선이 하얀 띠의 형태로 나타났다면 간이나 신장 질환, 심한 스트레스나 몸속 단백질 수치의 저하를 가르키는 것일 수도 있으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가운데가 움푹 들어간 손톱. 손톱의 가운데가 움푹 들어가 있다면 철분 부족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철분이 많이 함유된 식품을 섭취하고 철분을 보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 표면이 울퉁불퉁한 손톱. 손톱 표면이 울퉁불퉁하다면, 류마티스성 관절염이나 피부 질환의 하나인 건선일 수 있습니다. 건선이 손톱 뿌리를 건조하게 하여, 손톱이 일정한 모양을 유지하지 못하게 하여 생기는 증상인데요. 건선 환자의 25에서 50%가 이런 증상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또한 손톱 중간이 들어가 있으면서 울퉁불퉁한 경우에는 저혈압이나 빈혈일 수 있고 반대로 불룩하게 솟은 경우는 호흡기나 소화 장애를 의심해 볼수 있습니다. 열 번째, 두꺼운 손톱 동물 발톱과 같이 과도하게 두꺼워 손질하기 어려운 손톱은 특정 질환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정상이었던 손톱이 갑자기 두꺼워지기 시작한다면 폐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고 손톱이 두꺼우면서 울퉁불퉁하다면 곰팡이에 감염되었을 수 있습니다. 두꺼우면서 갈라지는 손톱은 갑상선 질환이나 마른 버짐을 그리고 특이하게 두꺼운 손톱은 혈액순환 장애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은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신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손가락 관찰만으로 질병을 진단할 순 없지만 잘 활용하면 조기의 병을 진단하거나 건강 악화를 막을 수 있는 좋은 도구로 이용할 수 있죠. 지금 바로 손가락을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양손, 검지 맞대어 나오는 모양, 폐질환. 간단한 손가락 테스트로 폐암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다고 영국 암연구소가 발표했습니다. 양손검지를 맞대었을 때 다이아몬드 모양이 나오지 않는다면 폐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폐렴, 폐섬유화증, 폐암 등 폐질환자의 약 30에서 50%에서 나타나는 특징적인 손가락 모양이 있는데 바로 곤봉지 현상입니다. 양손의 검지 손톱을 서로 밀어내듯 맞대었을 때 손톱 사이에 다이아몬드 모양이 생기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손가락 끝이 부어 곰봉처럼 뭉툭해진다고 해 곰봉질하는 이름이 붙었죠. 폐 질환으로 인해 만성적인 저산소증에 노출되면 모세혈관이 확장되는데 이로 인해 신체 말단의 연조직이 과다증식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곰봉지 현상이 나타났다면 반드시 폐기능 검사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다만 모든 폐질환자에서 나타나는 것은 아니므로 곰봉지 현상이 없다고 폐질환이 없는 것으로 단정해선 안 됩니다. 두 번째, 약지 두 번째 마디의 두께, 장질환. 약지 두 번째 마디가 유독 좁다면 과도한 피로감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약지 두 번째 마디의 두께가 다른 사람보다 유독 좁다면 과민성 장 증후군이 있는 건 아닌지 점검해 보세요. 최근 부산대 연구진이 방문 판매원 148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약지가 유독 얇아 푹 파인 듯 들어간 사람은 한국 직업건강간호학회지 발표에 의하면 과민성 장 증후군 위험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민성 장 증후군은 장애에 특별한 문제가 없는데도 복통, 소화장애 등을 일으키는 질환을 말합니다. 주된 악화 요인은 과도한 스트레스와 피로 때문이죠. 뇌는 피로감을 느끼면 신경전달 물질 분비를 변화시키는데, 이로 인해 위장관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연구를 주도한 이욱 박사는 가민성 장질환은 신경성 질환 중 하나로 신경적 원인이 손가락 신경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추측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약지 길이가 긴 남성, 정력, 운동신경. 남성은 약지 길이가 길수록 정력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미국 노스다코타대 운동신경학과 교수진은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는데 57명의 젊은 남성들의 손가락 길이를 조사해 정력 및 운동신경과 비교해 보았습니다. 연구 결과 약지가 길수록 정력과 운동신경이 더 좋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약지의 길이는 절대값이 아닌 검지의 길이를 약지의 길이로 나눈 값을 이용했고 즉 검지와 비교해 약지가 많이 길수록 정력이 좋다는 의미입니다. 이전에도 약지 길이가 정자수나 생식기 길이와 비례한다는 연구가 나온 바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엄마 뱃속에서 손가락이 형성될 때 호르몬의 영향을 받은 게 원인이라고 추측합니다. 약지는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의 영향을 받고, 검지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